안 떴다고? 오십 개 깠는데? 진짜로?
야, 어떻게 이렇게 건덕지가 하나도 안 뜨냐?
와, 에픽소울도 오십삼 개밖에 안 떴는데?
야, 실화냐? 짠데? 왜 이렇게 짜?
옷도 못 사겠는데? 이거 맞음?
이게 얼마치라고?
방금 이만 오천 원 정도가 날라갔을걸요?
이야, 아, 응.
여기서부터는 그냥 까보겠음. 어? 뭐가 뜨긴 뜨는구나.
어, 뭐야 저거? 알이야? 발, 발인가?
별로 안 비싼 거. 아니, 날개 나와야 되는데. 어?
어,
일단 망토가 목표? 망토. 일단 옷은 나왔으니까 됐음. 그러네, 다행히 그래도 옷은 주네, 이 정도면.
아니, 똑같은 거 두 개 나오는 거 실화냐? 망토 나와줘. 오늘 일 등이라며. 이렇게까지 안 나올 수가 있나?
힘내라, 우아하사.
안 돼. <laughs>
아니, 실화냐고 진짜 짜다, 야. <laughs> 지금 오만 원 날아간 거야, 그러면?
어.
야, 일단 옷이나 입혀보자, 야.
심지어 거불 해블로 나왔어.
아,
아, 뭐 어차피 리사 주고 아, 남한테 낄 거 아니니까 상관없나? 아리아도 일단 껴주자.
인게임에서 보니까 뭐 나쁘진 않더라.
어, 두 종류구나 이거. 하나씩 주면 되겠다. 신에게는 아직 <laughs>
<laughs> 한 마리도 남아있습니다.
간드아 슬슬 이게 맞나 하는 현타가 오기 시작했지만 이제 돌이킬 수 없으지.
야, 괜찮아, 괜찮아. 나 그 뭐냐.
어?
돈 썼던 거 생각해. 어, 씨.
<laughs> 날개 얻을 수 있나? 잠깐 잠깐. 아, 얻을 수 있다.
아, 제이프, 제이프?
케이프까지는 얻을 수 있음. 남은 게 삼십구 개인데 정말 애매하군. <laughs> 머리도 못 사고 창도 못 사. <laughs>
야, 후원해줄 테니까 한 방만 더 해볼래? <laughs>
하지만 이만 사천이백 원이라는 큰 돈을 쾌척하시기에는 이 게임이 조금 trash하지 않아?
아,
<laughs>
괜찮아. 내 거 아니니까.
어, 됐다.
보냈다.
뭐가 왔어? 어, 감사합니다.
어디 관람 좀 해볼까, 다시?
하나하나 선수 까겠습니다. 어, 어디 있는 거지?
정리 좀 해라.
하나 가보자고.
가보자고.
야, 초반은 굉장히 잠잠하구나. 이거 아무것도 안 뜨면 정말 눈물 날 것 같은데? 거의 십만 원 써가지고 남의 돈까지. 괜찮아. 화끈하게 서국이 돼줬다 생각하자.
진짜 이거 확률 맞아? 뭐가 크게 잘못된 것 같은데?
아, 진짜 안 나.
아니, 헤어라도 하나 나와줘.
아, 그래서 사람들이 안 나온다고 그렇게 난리 쳤구나.
와, 얘네 돈 얼마나 버는 거야 이걸로. 아, 진짜 하나도 안 나오는데? 아, 잠깐 이제 하나 나왔는데?
이야, 실화냐?
진짜로?
이야, 안 나왔다. 이쯤 되면 항의 문구 하나 날려라, 그냥.
이 자, 다들 전체로 위로 아니면은 비슷한 씨발 떨어지네 벌써.
<laughs> 거박 저 말할 줄 알았어. 아,
그 와중에 나랑 똑같이 <laughs> 한 사람이 있네.
저 사람도 딱 십만 원까지 사이즈 이랬나 봐.
사이퍼즈를 향한 사랑은 십만 원까지구나.
아.
그 와중에 장판은 예뻐가지고 뭐라 할 말이 없네.